네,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의 슬기로운 성형탐구 시간입니다. 아, 눈매 교정 효과에 대해서 저는 많이 강조를 드립니다. 어, 눈이 시원해지고 더 여성스러워 보이고 또 남자의 경우에는 느끼한 거나 혹은 또 날카로운 게 많이 좋아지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사진도 어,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자분이신데요. 약간 눈매가 이렇게 이 부분이 좀 짜부라들어 있는 것처럼 보이면서 어, 보기 싫은 눈매입니다. 이 눈썹도 역시 들려 있으면서 어, 이마를 쓰고 있는 양상이고요. 그리고 어, 비교적 많이 보이는 이 삼백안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누차 설명드렸듯이 삼백안은요, 자고 있다고 느끼는 건 눈을 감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감았을 때 눈동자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자연적인 현상이죠. 근데 이렇게 눈을 잘 뜨는 힘이 약한 경우에 눈을 떴을 때도 내가 완전히 뜬 거로 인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삼백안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눈매 교정 수술을 하면요, 이렇게 삼백안이 없어지게 됩니다. 어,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이 호전되고요, 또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눈의 위치와 눈썹 위치가 정상화되었고 눈이 좀 그윽하게 보이면서 예쁜 눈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지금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요, 이런 부위에 아직 어, 수술 자국이 보이고 있고 부기 등이 있어서 어, 아직 완전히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 좋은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